네, 안녕하세요. 대디오입니다. 네, 오늘은 로닌S 관련된 영상을 좀 찍고 있고요. 제가 로닌S essential kit를 구입을 했었는데요. essential kit를 구입한 이유는 포커스 휠이 소니 카메라를 지원하지 않았었고, 거기에 여러가지 케이블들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들어있는데 그게 별 이렇게 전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좀 더 가격이 저렴한 essential kit를 구입을 하게 됐었습니다. 근데 최근에 DJI에서 펌웨어 업데이트를 내놨는데 이제 로닌S에서 포커스 휠을 통해 가지고 포커스를 조정할 수 있게끔 수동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펌웨어 업데이트가 나와버렸어요. 잘 된 건지 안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저는 포커스 휠이 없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포커스 휠을 <laughs> 별도로 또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포커스 휠을 구매한 것까지는 좋았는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 포커스 휠을 소니 카메라랑 어떻게 연결하는지 그런 세팅법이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 가지고, 제가 원래 기존에 사용했던 이 멀티 케이블, 따로 제가 essential kit를 구입했을 때 있었던 이제 멀티 케이블이 있었는데요. 이 케이블을 연결하니까 포커스 휠 조정이 되지 않고 줌이 되더라고요. 근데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전동 줌 렌즈는 아니기 때문에 1635 렌즈를 지금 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디지털적으로 이렇게 줌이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에서 어찌됐든, 그래서 요거는 기존의 그 MCC 멀티 케이블로는 여기 앞에가 이렇게 생긴 케이블입니다. 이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수동 포커스용으로는 사용하실 수가 없고요. 바로 이 케이블을 구입하셔야 됩니다. USB-C 타입으로 된 케이블이고요. 이게 원래 standard kit에서는 동봉이 되어 있는데 essential kit에는 어떠한 케이블도 들어있지 않거든요. 그래서 결론 또 다시 구입을 했어요. 그냥 standard kit을 샀어야 됐을 것 같아요. <laughs> 어찌됐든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까요. 그래서 요걸 다시 구입을 했고, 여기 C 타입으로 된 앞에 포트가 C 타입으로 된 케이블을 구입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구입해서 연결하시면 포커스 휠이 작동을 하고요. 포커스를 수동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구입하시면 된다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게 명확하게 안 나와 있어갖고 저 되게 헤맸거든요. 그냥 처음에는 요거만 구입하고 요거랑 연결했는데 안 돼서 결국 이 케이블 다시 구입해서 해보니까 사용이 됐습니다. 그리고 essential kit에 보면 원래 이렇게 플라스틱 삼각대가 들어있는데, 제가 저번에 리뷰 때도 삼각대가 상당히 튼튼한 것 같다, 그리고 어느 정도 내구성이 좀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드렸는데, 이게 이렇게 박살나 버렸고요. 다리가 <laughs> 이거 제가 이렇게 밟았거든요. 발로 이렇게 딱 밟았는데 폭 이렇게 하고 부서졌습니다. 결국엔 그래서 철제로 된 또 삼각대, 정품 삼각대를 또 다시 구입했어요. 제가 왜 essential kit를 샀는지 모르겠습니다.
그래서 저 같은 실수하지 마시고 잘 판단해 보시고, 이렇게 저처럼 계속 뭔가 사게 될 것 같으면 그냥 스탠다드 키트이 좀 비싸더라도 요즘 할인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스탠다드 키트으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이건 AS 안 되나? 이게 뭐죠? 이게 진짜 완전 실망했어요. 어찌됐든 요거는 다시 또 제가 이렇게 철제, 오우 무거워. 예, 철제로, 튼튼한 철제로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. 포커스휠 장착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. 케이블을 USB-C 타입을 이용해서
제 소니 A7M3하고 연결을 하면 여기 보이시죠? 연결을 하면 됩니다.
그리고 설정하실 때 조금 유의하실 게 하나가,
카메라의 그 포커스 모드를 MF로 설정을 변경해 주셔야 되고요. AF로 하시면 안 되고요. MF로 해야 작동을 합니다.
그래서 뭐 렌즈에 달려있는 버튼을 변경해 주시던지, 아니면 바디에 있는 AF, MF 모드를 메뉴에 들어가셔서 변경을 해주시던지, 그렇게 해서 꼭 MF로 하시고 설정을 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서드 파티 렌즈들은 지원을 안 한다라고 제가 본 것 같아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수동 렌즈들을 가지고 테스트도 한번 해봤는데 당연히 수동 렌즈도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마 소니 정품 렌즈들만 지원이 되는 것 같고요. 네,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. 저처럼 에센셜 키트로 구입하셔가지고 포커스 휠을 다시 사용하시기 위해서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구입을 하셔가지고 쓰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. 그리고 삼각다리 파손 잘 되니까 비싼 카메라 달아 놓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그냥 큰일 날 것 같습니다. 그때 저는 카메라가 안 달려 있어서 다행이었는데요. 아무튼 이렇게 부러질 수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대디오였습니다. 안녕, 빠이빠이.